온리뷰 구독! 알림! 10만 가자! 다시 돌아온 온리뷰 선글라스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입니다.
네. 자, 요즘에 뭐 시청자분들이 지금 이걸 준다고요?
예.
막 이러면서 댓글에 막 와, 막.
메인이 그게 아닌데 사실.
네.
<laughs> 예.
<laughs> 그 글라스 위치가 메인인데 많이 입소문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메인은 예, 아니 괜찮습니다.
네, 온리뷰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예.
네.
온리뷰가 중요한 거죠.
아, 무슨 소리야. 네, 다 잘 되죠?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잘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어떤 모델? 네.
오늘은 예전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워낙 베스트 모델이라 이게 홀브룩이라는 제품이고요.
네.
아직까지도 작년에 홀브룩 XL이라 그래갖고 오클리에서 한국의 그 요청을 들었는지 한국 사람 얼굴 너무 크다.
알죠?
<laughs> 어?
아니야, 근데 요즘 많이 작아졌더라고.
아, 이거를 갑자기 저도 몰랐는데 1년에 4번씩 이제 룩소티카 이제 오클리에서 수주를 하는데 이제 큰 사이즈가 이제 나와갖고 제가 주문을 해갖고 오늘 리뷰를 하러 갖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게 기존에 예전에 리뷰를 한번 했던 제품이고 이게 지금 신상이네요.
기존에 이제 예, 작은 사이즈, 예, 예, 라지 사이즈.
네, 그러면 아시아인들을 겨냥한
예, 아시아는 뭐 얼큰이, 예.
얼큰이. <laughs>
<laughs> 근데 그거밖에 제가 해석할 길이 없습니다, 사실. 이게 왜 큰 걸로 나왔지?
아, 근데 약간 또 여성분들 오버사이즈로 착용하실 수도 있잖아요.
예. 예, 뭐. 예, 근데 사실 여성분들은 이것도 사실 오버사이즈인데.
오버핏으로. 오우.
아, 이제야 맞네요.
큰데?
<laughs> 그 전에 리뷰했을 때는.
<laughs> 근데 이건 약간 스포츠형 선글라스는 아닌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일반 이제 청바지나 캐주얼에 좀 많이 썼었는데 어느 날 야구 선수들이 이 홀브룩을 쓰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 뒤로 이제 스포츠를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제 많이 착용하는 모델입니다.
이게 작아 보여요, 저한테?
그렇게 작아 보진 않은데 이게 워낙 크니까.
네. 얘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조여준다고 해야 되나? 여기가 딱 핏이 되게.
큰 데다가 알 자체가 렌즈가 크니까 약간 느낌이 중학 사춘기 때 아빠 양복 입은 느낌 나.
아, 이게요? 보는 사람은 사실 아유, 무지하게 편한데.
편해요? <laughs>
<laughs> 사실 그래서 이거는 아시아인이나 뭐 아니면 얼굴 큰 사람들을 겨냥해서 나오지 않았을까.
자, 네.
안 그러면은 왜 굳이 이거 XL 모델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작다고 이제 문의가 많이 와요. 이게 홀브룩을 쓰면은 이제 착용해 보면은 그렇게 문의가 오면은 사실 대체제가 없었어요. 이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러면 다른 모델을 쓰셔라 아니면은 뭐 다이어트를 하셔라 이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아, 요즘에 잘 안 돼, 뭐 잘 되세요?
<laughs> 네.
막 잘 돼가지고 손님 막 보내고 그러나 봐?
<laughs> 아니.
아, 네.
그래갖고 다른 모델이 없었는데 이제 XL이 나오고 나선 아, 그러면은 이제 편안하게 이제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시면은
요걸로. 오. 일단 저는 솔직하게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희 최근에 지금 소개해드렸던 제품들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정현 선글라스, 이서진 선글라스.
예. 예. 예.
그거보단 편하진 않아요. 네.
왜냐면은 아까 특색이 요거는 이제 고무 패드가 없습니다.
네.
일단 그냥 이제 테로만 돼 있었고 이제 뿔테도 일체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코어 패드가 예.
네, 이게 보면. 맞아. 네.
그 높게 나오긴 나왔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고무 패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착용감이 좀 그럴 수 있는데 그 모델이랑 달리 근데 이 홀브룩의 어떻게 보면 장점은 이제 약간 청바지라든지 운동 안 할 때, 예, 캐주얼 할 때 그럴 때 이제 함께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캐주얼하게. 약간 그 외국 배우 그분 쓰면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예전에 데미 무어 연하 남편 있잖아요. 나비효과 주인공. 그 연하 남편. 애슈튼 커처.
아, 음, 음,
애슈튼 커처 쓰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친구가 환경 운동도 되게 좋아하고 벤처 실리콘밸리 벤처에서 투자를 많이 하는데 돈도 많이 벌었어요.
음, 음,
뭐 본인 몸값도 비싸지만.
음, 음.
근데 그 친구가 보통 평소에 스케이트보드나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니더라고.
아, 예.
그래서 그 친구가 요런 디자인의 선글라스를 많이 써요.
약간 청바지에 그냥 편한 후드티라든지 뭐, 예, 그런 거가 사실은 이 홀브룩의 장점입니다.
청바지에.
아까
그러니까 그 형이 모델일 수도 있어, 이거 지금 미국에서 어쩌면.
그런가요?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laughs> 이 모델은 뭐 그런 캐주얼도 아닌데 제가 뭐 최근에 검색하고 뭐 예전에도 검색해 보면은 그 카레이서들, 모토GP 그런 선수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왠지 어울리는 것 같다, 그 형이.
실제로 모델도 여러 명 있고, 예, 예.
그러네. 어울리겠다. 다시.
그리고 이제 스노우보드, 예.
아, 스노우보드.
그리고 이게 사실은 지금은 단종이 되는데 숀 화이트라고 이제 전설적인 스노우보드 있습니다.
어울리겠다, 어울리겠다. 저기, 보드. 네네.
예, 네, 예, 그 콜렉션도 나올 정도로 약간 그런 이제 오클리의 이런 패션 쪽 라인은 거의 홀브룩이 거의 진짜 best of best.
예전에 한번 소개해 주지 않았나요? 네.
이 모델을 따라갈 모델은 사실 아직까지도 많이 판매하고 있다.
그 캐주얼 복장을 선호하시면서 운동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홀브룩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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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이게 신제품이 나왔다 그래갖고 기존 제품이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사실 사이즈의 차이거든요. 이거는 자기가 써갖고 이게 뭐 작은 사이즈가 편하면 작은 사이즈를 쓰면 되는 거고, 이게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이제 큰 사이즈로 쓰셔갖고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편해 보이긴 한다, 이게.
예, 보는 사람한테는 상당히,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미러라서 확실히 시선도 자유롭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선글라스 끼면 다른 사람의 시선도 중요하니까 <laughs> 너무 작은 거 쓰면은 <laughs> 예, 보는 사람도 불편하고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의 차이입니다.
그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이게 편해 보인다, 진짜, 확실히.
이거는 사실 아직까지는 컬러가 이게 이 작은 사이즈처럼 완벽하게 라인업을 이루진 않았어요.
네.
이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네 컬러, 그리고 그것도 이제 편광 모델만 렌즈만 나왔었는데 올해 1월에 이제 일반 이제 컬러 모델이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몇십 가지 있거든요. 사실은 20가지가 넘는 컬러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 10가지가 안 돼요.
아, 요 큰 사이즈는?
예.
아, 그 글라스 위치는 몇 개 정도?
지금 이제 네 가지 편광 렌즈 모델만 있고 1월 달에 이제 수주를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일반 모델까지 해갖고 아마 3월달, 4월달 되면 이제 전 컬러 라인업이 이제 완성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가격은 어느 정도인가요?
편광 렌즈 모델은 20만 원 중반대.
아, 소비자가가, 리테일가가, 그리고 글라스 스위치에서 구입하시면 조금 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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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리뷰 보고 왔다고 하면은 사장님 기분에 따라서, 영님 기분에 따라 할인 폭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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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근데 동호회에서 단체로 구매하시면 조금 더 뭐, 네, 뭐, 알게 하세요.
아, 예, 물론 뭐 싸게 해드립니다. 예.
네, 온리뷰.
싸게 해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뭐 와서 사후 AS나 아니면은 뭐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 처리를 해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갑자기 신뢰가 확 떨어지는 것 같지?
아, 아니요.
눈치를 보니까 약간 믿어지지가 않아.
샵은 실내, 오로지 실내. <laughs> 오로지.
<laughs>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자, 오늘도 그러면 이 라지 모델, 엑스라지 모델로, 네, 여러분들 시청자 이벤트 나가고요.
예, 엑스라지 모델로. 예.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이 내가 좀 크다 하지 않더라도 오버사이즈로 착용해도 좋을 것 같아서,
예. 예. 그리고 여기 나오는 컬러가 또 여기 안 나오는 컬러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네, 글라스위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상품 배송은 랜덤한 컬러로 나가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당첨되면 좋은 거지. 20만 원 중반대라는데.
컬러가 무슨 상관이에요?
그럼 주면 뭐 중고나라 올리면 되잖아.
마음에 안 들면 중고나라에 팔면 되잖아요. <laughs>
아주 미개봉 신제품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laughs> 자, 용돈 받아가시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